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와, 이렇게 그냥 어, 어, 수십 종입니다. 수십 가지를 이렇게 음, 있네요. 지금은 어, 날씨가 워낙 추워서 이렇게 잠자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일산 원당역 삼 번 출구 돈키호테에 영상 담으러 이렇게 나왔습니다요. 추위가 굉장히 춥잖아요. 그래서 택배 받으실 때 어, 얼면 얼어도 괜찮은 거, 추워도 갈 수 있는 거, 이런 거 사장님이 또 준비를 하셨다고 합니다. 어떤 것들이 있나 아, 한번 출발을 해볼게요. 자, 요즘 이제 한창 꽃을, 꽃망오리를 막 터트리려고 하는 거, 요거 이메리스예요. 요즘 아주 그냥 이메리스가 꽃이 막 꽃망울이 막 형성이 되고 있어요. 어, 요렇게 해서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막 이제 요런 데 꽃망울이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요렇게 따뜻한 데 있으면 금방 옵니다. 요런 식으로 요렇게요. 꽃이 개화 기간이 굉장히 길어요. 눈꽃, 백설공주라고도 합니다. 자, 이렇게 작은 기본 포트는요 사천 원이고요. 요거는 중간 포트예요. 만 이천 원이고요. 요거는 어, 대품입니다. 엄청 대품이에요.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세 가지가 있고요. 또 요거 아젤리아 요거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어, 요거는 이름이 핑크 프라이드라고 합니다. 아따, 잉카하고는, 아젤리아 잉카하고는 조금 또 다르죠. 이런 식으로 핑크 프라이드 이름이 요렇게 된 거고요. 요거는 사천 원이고 요거는 팔천 원이랍니다. 팔천 원. 크기가 어, 요렇게 차이가 납니다. 자, 요거 요 작은 포트의 거는 사천 원, 요거 조금 큰 포트의 거는 팔천 원 이렇게 있고요. 또 요거는 이름이 또 달라요. 자, 꽃이 조금 다릅니다. 요거 요건 또 신품종이라고 합니다. 여기 보세요. 아까 꽃하고, 자, 이렇게 꽃을 한번 보세요. 요거는 요렇게 돼 있고, 요거는 약간 좀 꽃잎이 요렇게 찢어져 갖고 요렇게 피고 있죠. 가격은 다 사천 원입니다. 요거는 핑크 프라이드, 요 아이는 해피핑크. <laughs> 핑크가 앞뒤로 이렇게 바뀌어져 있네요. 요거 아젤리아입니다. 주문을 하실 때 요거 해피핑크 신품종은 일 번, 어, 아젤리아 일 번이나 아니면 요거 이름을 요렇게, 어, 적어 주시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아젤리아, 어, 이 번이나 아니면은 그냥 핑크 프라이드라고 이렇게 이름을 적어 주세요. 요건 해피핑크입니다. 자, 요렇게 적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거 얼른 소개시켜 드릴게요. 주황뱀무 이런 거는 밖에서도 월동이 되니까 어, 가면서 이렇게 날씨가 추워도 이런 거 괜찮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산국화, 그 다음에 여기 미니 보라동국인데요. 꽃이 비슷은 하지만 다릅니다. 요거는 미니 동국 보라꽃이고요. 요거는 고산 국화꽃입니다. 요렇게 다릅니다. 비슷하지만 자세하게 보면 모양은 요렇게 달라요. 그리고 어, 향별 가가미, 저도 요걸 몇 포트를 합식을 해놨는데요. 어, 요렇게 월동을 지금 하는 중입니다. 여기 추위에 저 있어가지고 아직 요렇게 어, 있는데 꽃대는 안 올라오는데요. 이제 따뜻한 베란다에 두시면 금방 꽃대를 올린다고 합니다. 요거. 그리고 사계 바람꽃, 요렇게 따뜻하면 요렇게 올라오는데요. 어, 추위에 월동이 되는데 아직 월동되는 노지에서는 잎이 하나도 없습니다. 요런 거는 따뜻한 하우스에 있어서 요렇게 꽃이 올라오는 겁니다. 사계바람꽃, 그 다음에 유럽 봄맞이꽃, 요거 삼천 원입니다. 요거는 번식도 잘하고 월동도 잘하고 꽃도 굉장히 또 예쁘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구독자님이 댓글에 그렇게 달아주셨어요. 그 다음에 칼립 금매화, 여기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털도끼와 드래곤, 요거는 또 아, 엄청 요렇게 많이 어, 사랑해 주셨답니다. 여기 다시 또 재입고 됐답니다. 잠자는 모습입니다. 요렇게 잠자는 모습인데 밖에 있다가 여기에서 따뜻하니까 요렇게 보여주고 있네요. 털도끼와 드래곤 칠천 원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삼색 앵초, 요런 것들도 추위에 여기 잎이 얼어서 가도 여기 하엽이 지면 안에 있죠. 요게 요렇게 순이 요렇게 되면 괜찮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천 원짜리 있고 요렇게 해서 만 원짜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앵초가 있고요. 앵초 소개하는데 앵초 또 소개해 드려 볼게요. 자, 요거는 카파 앵초입니다. 요렇게. 요건 묵둥이랍니다. 요렇게 있고요. 요거는 새로 나온 거랍니다. 요거는 묵어서 요렇게 들어왔고요. 요거는 요즘은 요렇게 나온답니다. 그래서 보내실 때는 요게 갈 수도 있고 요게 갈 수도 있는데요. 요게 묵둥이 요거 소진시까지 사장님이 요거 먼저 보내주신다고 하시네요. 가격은 사천 원입니다. 요게 둘 다 그냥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요건 심산 앵초인데요. 요게 흰색이 있고 보라색이 있는데 보라색은 요렇게 핀답니다. 지금 요게 따뜻해서 요렇게 올라왔는데요. 갈 때는 아직 꽃대가 없습니다. 자, 요렇게 가니까 사장님 요거 갈 때 꽃은 아직 없죠?
응. 어, 없어요.
없는 상태로 가지고 요거 하나 요렇게 펴서 요렇게 보여드리고요.
<laughs> 네.
자, 요거는 하얀색인데요. 요렇게 핍니다. 짱짱하게 핍니다. 요런 식으로요. 그리고 그게 보라색이 어, 노지에서 이렇게 찍은 사진입니다. 요렇게 핀다고 하네요. 그리고 영국 앵초입니다. 요렇게 보이기는 요렇게 보이는데요. 자, 요거는 사천 원입니다. 자, 요거는 무늬 히메사가라는 건데요. 사장님이 요게 수입품인가요?
네, 수입품이에요.
야, 꽃은 정말 예쁘네. 요거 사장님 댁에밖에 없다면서요.
음, 지금 어, 어 꽃이 네, 네.
아니죠? 어, 아니죠, 아니죠. 거래처에는 있죠. 거래처에는.
음,
<laughs> 어, 여기서 가져가신 분 댁에는 있고, <laughs> 요게, 어, 사장님 요 농장에서만 요게 있다고 합니다. <laughs> 꽃.
음, 수량이 많지 않아서 예.
예, 많지가 않다고 합니다. 요거는, 요거 찜하시는 분은 얼른 하셔야 돼요. 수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가격은 조금 거합니다. 칠만 원입니다. 그리고 사장님 요거, 요거 설명해 주세요. 요거.
음, 금낭화예요.
예.
발렌타인 금낭화. 그러니까 보통 금낭화는 색깔이 꽃분홍색이잖아요.
아.
얘는 빨간빛이 많이 도는 금낭화예요.
네. 아, 꽃은 볼 수는 없나요?
어, 꽃 있어요.
아이고 세상에. 이게 그러면은 사장님 여기는 흰색 금낭화라고 돼 있는데 색, 색감이 그러면 이게 두 가지가 있네요.
어, 흰색도 있고 두 가지 있어요, 지금. 네.
어, 그러면 이제 흰색 주세요.
음, 음, 그렇죠.
아니면은 빨간색 주세요. 이렇게 주문해야 될까요?
예, 예.
어, 발렌타인 금낭화 빨간색 흰색 이렇게 주문을 하셔야 된다 이거죠?
발렌타인 금낭화. 네. 네네.
음.
아빠 맞지?
요거는 발렌타인 금낭화 빨간색 흰색도 있을까 사장님?
네. 흰색.
와, 흰색 정말 깨끗합니다. 요렇게 피고 있으니까요. 주문하실 때 발렌타인 금낭화 빨간색 흰색 요렇게 구분을 하셔서 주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장님 이게 수입돼서 들어온 거죠?
네, 수입 들어온 거예요.
아, 수입이랍니다. 따끈따끈하게 수입 들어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장님 요거 남매, 야, 요거 이 목본류는 이제 털어서 보낸다고 이렇게 사장님이 말씀을 이렇게 하셨는데요.
음.
물이 벌써 꽃이 요렇게 올라옵니다. 키가 여기 한 삼십 센티미터 될까요? 어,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삼십 정도는 될 것 같은데, 예.
자, 요렇게 있는데, 예, 가격은 오만 원이고요. 아, 꽃은 요렇게 노란색으로 피네요. 야, 투명해가지고 요렇게 보이네요.
음.
아, 꽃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면 미스김 라일락인데 사장님 삼만 원으로 가격을 할인해 주셨네.
음. 네. <laughs>
어, 엄청 목대는 짱짱합니다. 미스김 라일락은 뭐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는 그런 라일락이죠. 자, 사만 원에서 이렇게 삼만 원으로 가격을 다운해 주셨네요. 그리고 만병초 이렇게 있습니다. 요것도 사장님 수입 만병초죠?
네.
음. 아, 그리고 요거 히어리 저번에 또 인기가 또 좀 많았었죠. 근데 사장님 히어리가 물이 다 올랐어요.
음. 네, 예. 그때 이제 올라오게 생겼어요.
야, 이제 따뜻하면 이제 꽃대 여기서 요, 요렇게 늘어지게 요렇게 생기게 생겼습니다요.
네. <laughs>
히어리 꽃은요, 여기에서 촉이 떠갖고 요렇게 조롱조롱 요렇게 열립니다요. 자, 요게 어, 노란색으로 핍니다. 여기 삼만 원입니다. 가격은. 월동은 잘 됩니다. 그리고 겹터리풀이라고 요렇게 있는데요. 자, 겹터리풀 한번 봅시다요. 와, 사장님 색깔이 요런 색만 있나요? 다른 색도 있나요?
지금 핑크색 있는데 다 나가고, 어, 네.
아, 여기 흰색만. 예, 요거는 핑크는 다 나가고 요게 다 나가고 요것만 있는데 요거는 만 원짜리, 요거는 오천 원짜리입니다.
하나 정도 남았어.
월동도 아주 잘 됩니다요. 요런 것들은요. 그리고 무늬 바위장대 요런 것도 지금 밖에서 저도 노숙을 시키고 있거든, 사장님.
예, 그냥 빨갛게 단풍들.
예, 요렇게 노숙을 할 때는 요렇게 빨갛게 단풍이 들고요. 베란다 안에서 키우면 그냥 요렇게 무늬가 들어가서 어, 파란색에다가 노란색, 예, 노란빛 나게 요렇게 됩니다.
노란빛 나.
월동을 할 땐 요렇게 색깔이 요렇게 됩니다. 아우, 정말 밥 많네요.
음,
요게 만 원입니다. 그리고 사장님 요거 신상이라면서요.
음, 이사도라.
이사도라 사천 원이고 요거는 월동은 안 된다고 합니다.
예, 노지월동은 안 돼.
어머나, 그거 꽃 닮았네요. 풀, 블루나 아니면은 또 그거 있잖아요.
아메리카 블루, 뭐, 뭐.
블루, 블루 세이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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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그런 꽃을 많이 닮았네요.
음,
야, 근데 요게, 아우, 예쁘네요.
되게 예뻐요. 선이 막 들어가서.
아, 이렇게 늘어지면서, 아, 아, 참 예쁘네요, 색감이.
음, 음, 음,
자, 요거 신상이라고 합니다. 이사도라 사천 원입니다. 사라잔대. 어, 사라잔대 요게 사장님 월동이 요게 잘 되는데 요 포트로 그대로도 월동이 될까요?
음. 어, 그럼요.
아, 요, 요 상태로도?
다 돼요. 네네.
아, 참고하시고요. 꽃 한번 볼게요.
음,
어머나 예뻐라. 요렇게 예쁘답니다. 사라잔대 꽃입니다. 그리고 뒤에 에델바이스. 와, 에델바이스가 벌써 나옵니다. 요렇게 생겼습니다. 에델바이스가. 에델바이스 꽃 못 보신 분들 참 많으세요. 근데 저는 작년에 꽃을 한번 봤어요. 요 에델바이스가. 참 신기하게 여기 나옵니다. 그리고 자엽 아르메니아. 아, 사장님, 자엽 아르메니아가 요건 밥이 많고 요건 또 없고 이런데 요거는 작년에 묵은 거라고 포트도 더 커요, 사장님.
음. 그거는, 예. 그거 묵은 거라서. 네. 음, 맞아요.
근데 요것도 지금 오천 원에 나가잖아요.
네, 맞아요.
와, 요 똑같이 드리는데 요거 묵은둥이가 얼마나 있을까, 사장님?
똑같이 드리려고. <laughs> 음,
아이고 참.
두 반,
두 판 정도 여유 있으시답니다. 먼저 찜하시는 분은 요렇게 밥이 많은 걸로 갑니다. 참고하실게요. 지금은 요렇게 나온답니다요. 그리고 요거는 짜보, 어, 아주간데요.
사장님 요거는 사천 원인데 잎사귀가 요렇게 쪼글쪼글해서 이랬잖아요.
음. 쪼글쪼글해서 까보여요.
예, 일본 일반 그런 아주가보다 요게 잎장이 요렇게 짜글짜글합니다.
아, 예.
월동 전부 잘 됩니다. 이거는 뭐 화분에서도 월동이 잘 되고요. 노지에서도 월동은 잘 됩니다. 그리고 요거 칼세 오라리아 요게 오천 원인데 월동 잘 된다고 돼 있는데
월동은 그렇게 안 되는 것 같아. 참 제가 잘, 예, 예.
이게요? 예, 표시를 아, 잘, 이게 잘 못됐어요?
노지 월동은 예, 잘못했네. 네, 네.
그러니까 저번에 요게 삼각형 표시를 하셨던 것 같은데, 자, 꽃은 요렇게 피고요.
예, 예. 음.
요거는, 요거는 삼각형이랍니다. 월동은 요거는 사장님께서 잘 안 될 수 있고 월동 시키면 안 되고 베란다에서 키우시랍니다. 요거는요. 그리고 사장님 요것도 신상이네요.
음, 네. 자주 꽃빵.
자주 꽃방망이, 흰 꽃방망이.
예.
그러면 사장님 이게 두 가지가 있다는 거네요.
네, 두 가지 다 있어요.
자주도 있고 흰 꽃방망이도 있고, 어, 꽃방망이 흰색, 꽃방망이 자주색 이렇게 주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예, 예, 예.
요거는 자주색 꽃방망이, 요거는 흰색 꽃방망이입니다.
음.
월동은 잘 된다고 합니다. 뭐 요 상태로도 그냥 월동 시켜도 되겠어요.
그럼요.
지금은 이제 하우스에 있다 와서 이렇게 잎이 빨리 나온 거죠.
음. 그렇죠.
지금은 다 이제 월동 중으로 잠자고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음.
야, 그리고 세상에 앙증맞은 거 이거 어떡하면 좋지.
음.
요게 알프스 봄맞이 꽃이랍니다. 요렇게 꽃이 온답니다. 야, 세상에나. 이게 사장님 월동도 잘 된다고 하셨잖아요.
음. 예, 노지에 완전히 철원에 있던 거예요.
이게요.
예, 노지에 있던 거.
이게 지금 하우스에 있어서 빨리 피는 거죠?
음, 꽃대가 지금 좀 조금씩 다 물려.
아, 조금 좀 올라오는 거죠?
예, 예.
예. 그 다음에 요거 스노우드롭.
음.
와, 정말 앙증맞다 정말로.
음.
요거 요렇게 지금 꽃이 피었는데요. 요렇게 피었습니다.
음. 아, 예쁘다, 사장님.
아이고 예뻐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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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었는데요.
음.
사장님 요거는 지금 꽃대가 올려준 거고 갈 때는 아직 꽃대가 없는 상태로 가는 거죠?
예. 꽃대는 다 물렸어요.
꽃대는 다 물렸는데 요거는 지금 사진 찍으려고요. 요렇게 핀 거 있죠? 요렇게 해서 지금 가지고 온 거고요. 갈 때는 요 꽃대가 그냥 요렇게 피지 않은 거 그 상태로 갑니다. 그 다음에 향, 향, 향기 별 가가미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요렇게요. 요것도 저도 요걸 합식을 했었죠. 삼천 원입니다. 월동은 잘 된다고 합니다. 청아지손입니다. 지금 요렇게 꽃대를 다 물고 있어요. 뭐 청아지손이 꽃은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시죠? 지금부터 피기 시작하면은 정말 끊임없이 피는 아이가 요 아이인데요.
요게 월동이 잘, 서울에서도 월동이 잘 된다고도 하고요. 월동이 또 안 된다고도 하고, 왜냐면 겨울에 이렇게 꽃이 물리기 때문에 사실상 월동이 된다 그래도 어, 월동을 시키시는 분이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삼각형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그런데 음, 제가 요거 지금 어린, 어, 아이 있죠. 씨 떨어진 거가 지금 바이솔 그 화분에서 월동이 되고 있거든요. 그거는 나중에 또 좀 알려드릴게요. 지금 실제로 뭐 사실 요렇게 꽃대를 다 물고 있습니다. 가격은 만 원이고요. 또 작은 포트가 요렇게 있어요. 자, 요건 사천 원입니다. 청화지손입니다. 요건 아직 꽃대가 안 보이고 있네요. 자, 이렇게 큰 거일수록 이렇게 꽃대가 빨리 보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아게보지손입니다. 저번에는 큰 사이즈가 있었는데 요런 작은 사이즈만 지금 있네요. 그리고 와인컵 지손인데요. 와, 참 보세요. 꽃이 이제 뭐 금방 요런데 꽃대를 요렇게 금방 물고 올라오죠. 요 와인컵 지손이는 요렇게 요 대가 올라와요. 요런 데서 요런 대가 올라오면 고기 잎장과 잎장 사이에서 요렇게 꽃대를 계속 물어줍니다. 요거는 큰 포트는 어, 만 원이고요. 중간 포트가 있습니다. 아직 꽃대 물리는 줄기는 나오지가 않고 있네요. 요런데 줄기에서 이것처럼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렇게 해서 나오면, 어, 고기 줄기 잎장과 잎장 사이에서 꽃, 꽃을 물어줍니다. 요거는 중짜인데요. 칠천 원이고요. 또 요거는 소자 사천 원짜리예요. 그런데 요 사천 원짜리는 벌써 하면 이렇게 꽃대를 요렇게 물어주고 있습니다. 요렇게 벌써 줄기가 나왔죠. 요런 식으로 이렇게 선택을 하실 때 사천 원, 칠천 원, 만 원 요렇습니다. 크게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이렇게 가고 있네요. 그리고 요거는 홍양지꽃이라 그래가지고요. 여러분들이 그 뱀딸 그 꽃 피는 거 있죠. 그거는 노란색으로 피는데 요거는 붉은색으로 여기 핀답니다. 요게요. 잎장도 약간은 그거랑은 다릅니다. 이렇게 해서 삼천 원인데 요거는 월동이 잘 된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복수초요. 이렇게 지금은 어 제가 복수초가 피고 있어요. 세상에 따뜻한 데 있으니까 어 아침에 피웠다가 싹 피웠다가 또 다물고 이래요. 그런데 어떨 때는 밤에도 피어요, 얘가. 아우, 요거 들어, 들여다보는 재미로 요새 아주 그냥 아침 저녁 밤중에도 얘를 갖다 들여다보고 있어요. 요렇게 해서 복수초 지금 사시면 정말 꽃을 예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복수초입니다. 삼천 원이고요.
요거를 요대로 그냥 보셔도 되고요. 분을 그대로 옮기셔도 됩니다. 일단은 구매를 하시고 난 다음에는 꽃을 보시고 난 다음에 어, 삼, 사월에 가서 분갈이를 해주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합니다. 자, 복수초였고요. 그 다음에 섬노루귀, 울릉도 섬노루귀랍니다. 요거는 어, 삼천 원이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꽃이, 꽃대가 어, 올라오기 아주 직전입니다. 따뜻, 따뜻한 데 있으면 금방 올라옵니다. 그리고 요거는 토종 노루귀인데요. 자, 색감이 흰색, 핑크, 보라 요렇게 세 가지로 있답니다. 그런데 흰색이 요렇게 딱 한 포트가 요렇게 올라왔어요. 세상에나 요렇게 생겼습니다. 노루귀가 요렇게 거기에서 숑 하고 요 꽃대가 올라와서 요런 식으로. 요거는 어 포트를 한 세 포트에서 다섯 포트 정도 요렇게 합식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랜덤으로 간답니다. 요게요. 색깔이 어떤 게 이게 다 섞여 있어 가지고 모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세 포트 요렇게 사시면 또 어, 운이 좋으면 각자 다른 게 또 올 수도 있고 <laughs> 그렇죠. 랜덤입니다. 어떤 색이 갈지는 모릅니다. 요렇게 꽃이 피기 전에는 모른다고 하십니다. 흰색, 핑크, 보라 요렇게 삼 종으로 있, 있습니다. 그리고 청매화 붓꽃이요. 자, 요런 것도 월동이 되기 때문에 어, 택배로 어, 추워도 이렇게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청매화 붓꽃이고요. 그 다음에 등심 붓꽃인데요. 요거는 보라색이고요. 요거는 노란색 등심 붓꽃이라고 합니다. 색감이 이렇게 다르네요. 요건 노란색, 요거는 보라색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몽골사초. 지금은 이렇게 밖에서 노지 월동 중입니다. 이게 요런 색으로 있는데요. 어, 날이 따뜻해지면 초록색으로 이제 싹 이게, 어, 초록이 온다고 합니다. 지금 밖에서 포트채로 요렇게 월동 중이랍니다. 요렇게 있는데 꽃은 여기에서 숑숑숑숑숑 올라와 가지고 하얀색이 제가 피는 걸로 요렇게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요 포트는 만 이천 원이고요. 요거는 육천 원입니다. 차이가 밥이 만 이천 원짜리는 이거 한 서너 배 되죠? 이렇게 밥 차이가 많이 납니다. 요거 참고하셔서 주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날이 좀 푹해져야지만 요게 택배가 갈 수 있는데요. 보라쌀이요. 이렇게 꽃대가 지금 많이 물렸습니다. 그런데 요게 추우면은 택배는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택배 주문을 받으셔갖고 사장님이 얼지 않고 갈 수 있는 그런 날씨가 되면 요거는 보내주신다고 하십니다.
물량이 그렇게 많지 않다고 합니다. 여기 올해 보라쌀이 그 농장에서 어, 여기 조금 좀 작황이 안 좋았나 봐요. 그래서 여기 그렇게 많은 물량은 아니고 어, 여기 좀 있다고 하십니다. 흰색, 보라, 찐분홍 이렇게 세 가지로 있다고 합니다. 요건 찐분홍색인가 봐요. 요거는 흰색이고 요거는 보라색인 것 같습니다. 색감이 이렇게 다르죠? 이렇게 보라쌀이 핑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찐분홍이. 근데 요게 찐분홍이 저기 뒤에 거보다 조금 좀 빈약하죠, 나무가. 그래도 요게 귀해서 그렇답니다. 요게 가격은 세 개가 다 똑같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이제 크리스마스 로즈가 요렇게 어 지금 요렇게 꽃대를 내밀고 있죠. 꽃대가 올라온 거는 다 소진이 되었고요. 지금 여섯 개 정도 있네요. 자, 요렇게 여섯 개 정도 있는데 요게 사만 원에 팔던 건데요. 요렇게 해서 삼만 원에 사장님이 이렇게 주고 계시네요. 그리고 요게 페모인데요. 자, 이렇게 해서 요거는 주황색 페모고 요거는 노랑입니다. 가격은 이만 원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있고요. 암담초가 있습니다. 암담초가 핑크색이 있고요. 흰색이 있어요. 이렇게 하셔서 주문하시면 되고요. 요거 암담초는 어, 월동이 아주 잘 되고요. 삼천 원인데 주문하실 때 어, 암담초 핑크, 암담초 흰색 이렇게 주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사장님 이게 뭐지?
라일락.
라일락.
응,
아, 아까 그 미스김 라일락, 요건 수입 라일락이죠?
응. 네, 네.
색감은 요런 색이랍니다. 요게 흰색 같기도 하고 아이보리 같기도 한데 흰색으로 봐야 되겠죠?
흰색. 네네.
자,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흰색으로 요렇게 핍니다.
완전 백색이에요.
백색으로요. 자, 요렇게 해서 팔만 원입니다. 가격은 사장님 이게 팔십 센티미터 더 되겠죠?
음, 음, 그렇죠.
요 정도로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자, 요거를 받아 놨다가 월동 그대로 밖에 놔뒀다가 봄에 이렇게 땅에다 식재해도 되죠.
음. 어, 그럼요.
어, 요대로, 요 정도로 월동이 잘 됩니다.
월, 예, 예, 괜찮아요.
그리고 요거 가시 없는 노랑, 가시 없는 찔레. 요게 사장님 다 이렇게 이제 커트를 요렇게 해놨는데, 이게 만약에 사장님 이게 그 택배로 간다고 하면 살짝 얼 수도 있겠어요, 이파리가.
네, 그렇죠. 근데 이런 거는 다 잘라줘도 돼요.
그런데 예, 새순에 다시 나오죠.
그러면 새순이 봄에 다시 또 막 나와요. 예.
요게 살짝 얼어도 이게 월동이 가능한 거기 때문에 잎이 다 떨어지고 새로 나올 수 있죠.
음, 음, 그렇죠.
이거는 사장님 지금 하우스에 있어가지고 이런 상태잖아요.
네, 맞아요.
예.
음,
이게 이파리가 얼고 가도 이게 다 떨어져도 이 줄기는 살아있는 거죠.
네.
예, 그거 참고하셔서 어 이제 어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아이고 또 이걸 주문을 했는데 잎이 다 얼어가지고 오면 이게 다 어떻게 되나 이렇게 또 걱정하실까봐 미리 말씀드립니다.
어, 음,
자, 이렇게 해서 예, 자, 노랑 가시 없는 찔레 삼만 원입니다.
날씨 좀 풀리면 보내요. 참.
자, 목단인데요. 이 목단 밥을 한번 봐주세요. 이런 거는 막 두 개씩 이렇게 돼 있잖아요. 목단이 이렇게 밥이 이렇게 많습니다. 이렇게 많은데 이 목단을 사장님이 원래 이걸 칠만 원에 파셨잖아요. 사장님이 들어올 때는 이게 밥이 이렇게 좋아서 이걸 칠만 원에 팔게 들어왔는데요. 다른 곳에서 이걸 오만 원씩 판다고 여러분들이 전화를 하셔서 그렇게 문의를 하신대요. 어, 이게 오만 원인데 왜 사장님 댁이 칠만 원이냐고. 그거는 밥이 이거보다 적고 이거는 밥이 많습니다. 그래서 사장님께서 이제 여기 수량이 많지가 않아요. 제가 보니까 한 열 개 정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오만 원에 주신답니다. 이거 특가로 드린답니다. 그냥. 자, 목윤 전륜 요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습니다. 요거 다섯 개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건엽홍이라는 겁니다. 요거 요거 보니까 네 개 있네요. 제가 요거 요거 네 개 있습니다. 요거 특가입니다요. 그, 그 오만 원짜리보다 이게 밥이 훨씬 많은 겁니다. 그 다음에 요거, 자, 월궁 촉각이라고 합니다. 요거, 요거가 네 개 있네요. 네 개. 요렇게 해서 전부 다 요렇게 있습니다. 특가로 사장님이 주시는 거니까 요거는 그렇게 주문해 주시면 되고요. 이름으로 하셔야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 월궁 촉각 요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건엽홍입니다. 요렇게 생겼고요. 요거는 목윤 전륜이라는 겁니다. 요렇게 생겼어요. 요거는 하시고, 요거를 주문하시게 되면 이게 포트가 너무나 크잖아요. 이거 흙채로 못 보내드리고 빼서 털어서 보내드린답니다. 요거는 뭐 추위에 월동이 잘 되는 거니까 털어서 보내도 아무 상관이 없다고 사장님 말씀하시네요. 그래서 만약에 요걸 받아보시면 남부에서 땅이 파지면은 바로 심으셔도 되고요. 또 중부 같은 데에서는 땅이 얼어서 안 파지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화분에서 상토 같은 거를 넣으셔가지고 이렇게 채워서 있다가 삼월 달에 다시 이렇게 어 화단이나 노지에 이렇게 심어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목단 소개드렸습니다. 돈키호테 야생화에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담아드렸는데요. 날씨가 어 오늘 소개해드린 음, 요런 제품들은 얼고 가도 괜찮은 것들을 사장님이 선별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혹 또 어, 보라쌀이나 요런 게 또 겹쳐서 가는 분들은 어, 날씨를 어, 잘 봐서 이렇게 해서 보내드린다고 하십니다. 주문하실 때 참고하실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